늦어서 죄송합니다. 디오니 삭발님. 노래 들어보시죠.
달리.
저희가 40일간의 식단 조절과 유산소, 운동을 1시간씩 자축의 박수를 세 가지 항목으로 최종 삭발자를 가립니다. 첫 번째가 인바디 평가, 근력, 체지방, 기초 대사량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파악을 해서 가장 큰 경향을 보인 제임스 1등에 4점을 획득했고요.
네.
그 화보는 압도적으로 춘리가 2,000표를 넘겼습니다.
네. 여기 이렇게.
숨죠. 2등은 말이죠. 그래도 달심!
난 그러면 됐어. 난 그러면 됐어.
마지막 희망. 꼴등을 놓고 진흙탕 싸움이 펼쳐졌어요.
저랑 카일이랑 말이죠.
아, 그렇죠. 둘 표 합친 게 500표가 좀 넘었어요.
사실 화보를 찍어야 할 몸이 아니었죠.
그래서 솔직히 아니죠.
사실 정육점 사진을 보는 것 같아요. 막 할 거야 이제.
선생님 점수에서 꼴등이 누굽니까?
꼴등이 달씨.
80.
2등이 춘리.
네.
최종 결과 제임스 8.5점. 저도 8.5.
8.5.
춘리가 8점.
따라.
꼴찌는 달심입니다.
와!
달심 잘 가요.
그래 소중한 달심.
저 여기 한번 비춰주시겠어요? 피자 있죠? 족발 있습니다. 치킨 있고요. 떡볶이, 돈가스.
아, 돈가스.
그런데 꼴찌하는 삭발 미는 사람은 오늘 요 음식을 먹지 못합니다.
네.
와, 진짜 맛있어. 자, 그래서 달심 삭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아니.
새끼랑 안 맞아 내가. 취업 스터디 할 사람 모여.
시작하기 전에.
얘들아 잡코리아 다 깔아.
목욕 한 다음에
와, 수블럭이야!
어?
옆머리랑 다.
나 살짝 봤는데 그레이 아니야?
그래, 그래!
닮았다.
데이 데이.
정말 죄송합니다.
와, 아, 난 좀 예쁘게 만들어주고 싶어. 어떡해, 나 너무 눈물 날 것 같아.
그만하라고! 그만해! 먹고 하자고! 먹고 하자고! 잠깐!
아니 작가진이 왜 울지? 총 갖고 와봐요. 아직 한 발 남았다. 아! <laughs> 어, 뭐야? 왜 이렇게 늙었어 갑자기?
제임스 같은 경우에는 뭐가 제일 참기 힘들었어요, 솔직히.
아, 제가
화보가 나간 뒤에 창피함이 아닐까요?
아, 그래요?
<laughs>
야, 일로 와. 자르다.
용준아, 사랑한다.
말아버린다고?
어떻게 하면 더 치명적일 수 있지?
치코리타다. 이런 치코리타가 뭐예요? 포켓몬 중에 이런 애가 있어? 아, 우리 달심이
진짜 없어 보인다.
진짜.
피자를 너무 좋아해요.
아니 전
먹어. 먹어. 아니야.
치워 치워! 막 가지고
자, 한 개 드세요. 아이, 다.
와우.
와!
귀여워.
아! 구성 작가님이 개그맨한테 개그맨 시험으로 합시다. 아, 그럼 뭐 이 친구는 미안해 필요 없는 게 새벽 4시까지 술 먹고. 아, <laughs>
대표가 먹자 그래서
뭐라고요?
대표님께서
처음 워딩은 그대로 해줘. 처음 워딩.
아 대표가라고 해버렸나? <laughs> 저 정신이 나갔나 봐요.
<laughs> 자, 막말 슬슬 마무리 지읍시다.
네, 파먹는 머리.
최저임금 인사!
야, 너무 키키님이 두피에 우려! 조금 남았다고!
You got fire.
잠시만요. 잠시만요.
나 기독교인데.
우리 같이 한번 서서 얘기할까?
눈동자로 들어오시오.
젠야타?
오버워치 할 사람. 필승. 병장 길용준.
아, 안경 써라. 이거 느낌 있게 그냥.
제대로 명 받았습니다.
마무리해야 돼, 마무리.
네.
장난으로 삭발 뭐 요것만 목표가 아니라 정말 건강이 좋아지고 재밌게 봐주셨다면 더 다행인 거고요. 다음을 기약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요리.
<laughs> 아, 징그러워. 저르시마.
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